안녕하세요. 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잘 돌보시고요. 활기찬 생활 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 또 우리 영적인 생활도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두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뿐 아니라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아멘. 이렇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놓고 볼 때 이게 세상 일반적인 사람들은 보이는 것을 가지고 평가하잖아요. 뭐 잘났네, 못났네, 크네, 작네, 뚱뚱하네, 날씬하네, 뭐 이렇게 보이는 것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내면의 세계를 가지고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겉껍데기는 중요한 게 아니다. 속이 중요하다. 내용이 중요하다. 그래서 내면을 가지고 그 사람의 됨됨이를 평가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그래도 괜찮은 사람인 거죠. 근데 이제 사람이야 다 뭐 거기서 거기죠. 뭐 어쩔 수 없이 사람은 다 겉모습을 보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말을 하더라도 뭐 그런 거 외적인 것 가지고 말을 하잖아요. 크네 작네, 뭐 잘났네 못났네, 뭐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보통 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평가가 어떻게, 어떠한 기준으로 이루어지느냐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평가. 보니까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용을 보신다는 거죠. 우리의 내면의 세계를 하나님은 보시지 우리의 외모를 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서에서도 보면은 처음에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으셨지요. 기골이 장대하고 딴 사람보다 어깨 위로 더 있고 뭐 이러한 장점을 삼, 에, 사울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 사울을 왕으로 삼았는데, 그러니까 외모를 보고 겉, 겉껍데기 보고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았는데 왕이 되고 나서 하는 것을 보니까 전혀 하나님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고 <coughs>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어떻게 평가하셨어요? 사울을 왕 삼은 것을 후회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도 후회하신다라는 거지요. 왕 삼은 것을. 그러니까 겉껍데기 보고 왕 삼았다가 하나님이 아이고 내용은 전혀 자, 에, 바, 올바르지 못하고 그 내면의 세계가 별로 다듬어지지 않았던 이러한 모습에 하나님이 실망하셨다는 얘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왕 삼은 것을 후회하셨고, 그리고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을 하나님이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 다윗의 외모를 사무엘서에 보니까 뭐 눈은 빼어나고 얼굴은 검고 뭐 이런 뭐 평, 것을 볼 때 다윗이 외모가 그렇게 뛰어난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사울과 비교해 볼 때. 사울이 오히려 더 탁월했던 거죠, 다윗보다는. 그런데 다윗은 어땠다는 거예요? 그 중심을 보니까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이, 합당한 사람이 다윗이었다. 그래서 내 일을 다 이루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다윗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그 중심에 대한 평가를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특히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의 중심을 잘 다듬어야 됩니다. 우리의 중심을 잘 깎고 다듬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했기 때문에요. 믿음은 내면을 가꾸는 거예요. 그래서 내면에 하나님의 형상이 채워지고 내면이 회복되고 내면이 아름답고 그러면 그 내면에 있는 그것 때문에 외모, 외모로도 향기가 나는 거지요. 광채가 나는 거예요. 광채가. 그 전에 아버지 살아계실 때 보면 물론 체격도 크셨지만 영적인 생활을 많이 하셨잖아요. 성경 많이 읽으시고 기도 생활 많이 하시고. 그래서 그런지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 그랬어요. 나이가 먹으면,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다 쭈글쭈글해지고 <coughs> 중력에 의해서 늘어지고 처지고 다 별스럽지 않잖아요. 나이 먹으면. 그런데 나이 먹은 얼굴에서 빛이 난다, 윤기가 난다, 광채가 난다고 할 때 그것은 굉장한 거잖아요. 그래서 에, 수술하시고 병원에 입원해 계실 그 상황 이전까지는 얼굴에서 광채가 날 정도로 그렇게 영적인 생활을 잘 해오셨고 기도 생활을 해오신 분이 없고, 왜 그렇게 됐느냐? 왜 뭐 나이 먹은 사람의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고 뭐 그게 아름답게 보이겠습니까마는 왜 그렇게 평, 그러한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 빛이 난다 이런 평가를 왜 할 수 있느냐 하면은 내면이 그만큼 하나님과의 관계가 돈독하기 때문에 그 내면이 에, 내면에서 빛이 나니 그것이 외부로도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는 이 땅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보고요. 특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악독하거나 패악하면 안 됩니다. 뭐 실수하고 잘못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근본적으로 아주 그냥 포악스럽고 표독스럽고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착해야 돼요. 근본적으로 착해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투철해야 되고, 그리고 약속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지켜야 되고, 그리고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분명한 자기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그래야 그 중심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지요. 겉으로는 그냥 화장으로 떡칠하고 했는데 화장을 걷어내고 보니까 볼품없다면 그거는 제대로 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겉으로 볼 땐 볼품이 없었는데 내면을 들여다보니까 향기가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빛이 나고, 그렇다면 그것이 훨씬 더 돋보이는 거지요. 바울도 그러한 설명을 하면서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다. 약하게 보이는 그 지체가 더 꼭 필요한 요긴한 지체라는 거예요. 또 우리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신다. 덜 귀하게 보이는 그것들을 하나님은 더 귀하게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평가하지 말라 이겁니다. 내면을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 이걸 봐야지요. 그 중심에 하나님의 영이 있느냐 이걸 봐야지요. 겉으로만 봐가지고 뭐 몇 명이 모이네, 뭐 자동차를 무슨 차를 타네, 아파트 몇 평짜리 살고 있네, 옷을 뭐 프라다를 입었네, 가방을 루이비통을 들었네, 뭐 이것은 사람의 평가고요. 하나님은 전혀 그런 것과 상관없어요. 자, 예배당 뒷구텅, 뒷구탱이에 잠깐 앉아서 예배드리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존재감도 없이 남루한 옷을 누추하게 <coughs> 차려입고 왔다 갈지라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은 그를 더 소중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그러니 우리가 믿음은 내면을 가꾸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coughs> 오시는 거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드리는 거잖아요. 그 방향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이 맞고요. <coughs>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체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